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엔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 영상입니다. 일단은 먼저 보기 봉투이고요. 여기 안에는 전공이랑 이렇게 나고 체크리스트 그리고 덤이 들어있고 이걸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먼저 보기랑 덤이 들어있는 봉투입니다. 이렇게 마감이 되었고요. 다음으로는 미니어처 DIY 봉투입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은 마감은 이 아이로 할 거고요. 여기 안에는 돈가스, 과일 케이크, 와플 이렇게 있고 여분의 천사점토 이렇게 넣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미니어처 DIY 봉투였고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님 랩핑지로 접어보았고요. 한번 마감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감 완료되었고 미니어처 봉투였고 다음으로는 포장 부자재 봉투입니다. 따로 꾸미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OPP를 하나하나 다 꾸며드려가지고 이렇게 이걸로 마감을 할 거고, 일단은 떡메믹스 20장이고요. 그리고 포장용품 부자재 세트입니다. 이렇게 일일이 다 적어 놓았고 여기 인덱스 카드 이렇게 포함입니다. 이거는 OPP를 이렇게 꾸며준 거고요. 이렇게 해서 포장용품 부자재 세트 봉투였고요. 자세한 건 주엔님 영상 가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걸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랩핑지랑 마감용이랑 한번 맞춰보았어요. 이렇게 마감이 되었고요. 포장용품 부자재입니다. 다음으로는 인믹 봉투예요. 인믹 봉투만 이렇게 꾸며드렸고요. 일단은 일반 인스믹스 20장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두께는 이 정도이고, 다음으로는 올 블로거 인스믹스 총 50장. 도안 공개 가능한데 지금 이 영상에서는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이렇게 해서 임시 마감 해 두었고요. 한번 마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올 블로거 인스믹스 50장이랑 일반 인스 20장 해가지고 총 인스는 70장이 갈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인스 믹스 70장 있었고 마감은 이 아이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드린 수봉이나 OPP는 이렇게 조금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으로는 wrapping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wrapping지는 총 40장 초고퀄로 구성해 드렸고요. 이것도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라 도안은 주엔님 영상 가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98%가 블로거 wrapping지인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전체샷 보여드리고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디테컷이 있었는데 지금 종이 호일이 다 떨어져가지고 디테컷은 내일 감아가지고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주엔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